자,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종자를 정선 후 곧바로 노천 매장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수목은. 자, 곧 매장하는 거 저희 굉장히 좀 기발하게 재미있게 외웠었습니다. 백합, 목련, 백송이 들고 벗이랑 단풍놀이 가서 느티나무 아래에서 잣, 호두, 은행 까먹고 퇴 뱉어서 뚝 묻었다라고 했었죠. 자, 다시 한번 갑니다. 백합, 목련, 백송이 들고 벗이랑 단풍놀이 가서 느티나무 밑에서 잣, 호두, 은행을 까먹고 곧 그 씨를 퇴 묻었어. 그래서 정선 후 곧 매장이었어요. 자, 일 번에 Alnus japonica는 오리 아니네. 이 번에 Robinia pseudo acacia는 아까시죠. 삼 번에 Quercus acutissima 얘도 상수리예요. Quercus acutissima 상수리. 사 번에 Pinus koraiensis 뭐예요 여러분? 잣나무죠. Pinus koraiensis. 자, 저희 잣나무의 학명은 기본적으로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Pinus koraiensis 오 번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어, 요 특히 이제 정선 후 곧매장이 잘 나오니까 잘 좀 외워주시기 바랄게요. 자, 육 번입니다. 종자의 활력을 검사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종자 활력 검사 또는 종자 발화 검사, 즉 활력이 있는지 그래서 발화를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검사 방법이었어요. 요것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했었습니다. 어, 답은 이 번에 이제 사선법이다라고 해서 여러분 가운데 무슨 무슨 선법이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정선법이에요. 그래서 어, 종자를 깨끗한 그러한 종자를 선별해내는 정선법, 깨끗한 종자를 어, 선별해내는 과정이다 해서 정선법이라고 하는데 선별이다라고 해서 선자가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 뭐 사선법, 액체선법 이렇게 선자가 들어간다. 여기서는 종자의 활력검사 또는 발화검사, 어, 뭐 절단법, 엑스선법, 환원법이 되겠죠. 답은 이 번입니다. 나온 김에 저기 여기 항온기, 환원, 절단, X선. 어, 요거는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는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어떻게 했냐면 X선 나오는 항온기가 절단이 나서 환원해왔다. <laughs> 어, 어떤 항온기를 샀어. 근데 이게 X선이 나오는 건데 X선 나오는 항온기를 샀는데 절단 나는 바람에 다시 서비스를 들어갔다. 환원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X선 나오는 항온기 절단 나서 환원 이렇게. 특히 요 환원법, 효소검출법, 테트라졸륨 검사법 문제 잘 나오죠? 지금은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적었습니다만 전체에 대한 내용을 다 정리를 좀 해두시기 바랄게요. 아유, 칠 번도 굉장히 중요한 게 나옵니다. 자, 칠 번 파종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어, 일 번 파종량과 종자 입수의 관계는 비례한다. 뭐 이 번 파종량과 순양률은 비례한다. 뭐 발화율은 비례한다. 뭐 비례나 반비례 이런 관계를 묻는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이 문제는 식을, 알, 식을 알고 있는지에 대한 걸 묻는 거예요. 계산식도 잘 나와요. 그런데 이렇게 식에 대한 것을 알고 있는지 인지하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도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저희 이제 파종량은 내가 가을에 이만한 임지에 몇 본을 날기, 남길 건지, 즉 뭐 백 본을 남길 거야. 백 본의 묘목이 자라나도록 하고 싶어요. 우리 이걸 발생 기대 본수 또는 가을에 남길 묘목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것을 뭘로 나누냐? 그람당 종자 입수 곱하기 순양률 곱하기 발화율 곱하기 등묘율이었어요. 그래서 등묘율은 뭐 없으면 안 곱해줘도 된다라는 걸 기억하신다면 파종량은 남길 묘목수에는 뭘 하는 거예요? 비례하는 거죠. 그리고 아래 요런 것들에는 반비례를 해야겠죠. 그래서 찾아보면 사 번에 발종량, 아, 파종량과 발생 기대 본수와는 비례한다. 바로 여기, 어, 가을에 제곱미터당 남길 묘목 수가 바로 발생 기대 본수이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요거 식만 알고 계시면, 어, 풀 수 있었던, 계속 지금 중요한 게 나옵니다. 팔 번에 해가림이 필요한 수종으로만 나열된 것은 했습니다. 어, 저희가 어렸을 때 이제 묘목을 키울 때, 어, 해가림을 해주게 되는데 침엽수 중에서는 그 굉장히 양수인 소나무, 리기다 소나무, 곰솔 얘네들을 제외하고는 어, 소나무, 리기다 소나무, 곰솔을 제외하고는 웬만한 침엽수들은 뭐다 여러분? 해가림이 필요하다라는 소리예요. 뭐 예를 들면 낙엽송 이런 것도 양수지만 그렇더라도 어렸을 때는 해가림을 해줘야 된다. 소나무, 리기다 소나무, 곰솔 이외의 침엽수들은 해가림이 필요하다라고 외워주시고, 보통은, 어, 양수 같은 경우는, 어, 해에 크게 막 무리가 없기 때문에 해가림이 필요 없다 해서 보통 이런 것들의 양수는 그러하다라는 거. 답은 찾아보시면, 어, 침엽수인 거 찾아보시면 답은 삼 번의 전나무, 삼나무가 되겠죠.